무고한 국민들까지 겨누고 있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조폭 같은 특검이 미쳐 날뛰어도 모두가 침묵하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무용한 거리 날 없는 사람들, 눈을 감은 채 세상을 흘려보내네. 진실은 타오르다 재가 되고 거짓은 왕관을 쓰네. 후렴 정치에 무관심한 자여, 너의 침묵이 칼이 되어 가장 처열한 자가 너의 어깨 위에 굴림발이라. 이건 단지 운명이 아닌 선택이야. 두려움은 늘 미소를 띠고 편안함은 진실을 삼킨다. 누가 세상을 바꿔줄까 기다리다 우리 모두 노예가 된다. 두려움은 늘 미소를 띠고 편안함은 진실을 삼킨다. 누가 세상을 바꿔줄까 기다리다 우리 모두 노예가 된다. 두려움은 의심한 자여, 너의 무표정이 심판이 되어 어둠은 네 자리를 대신 차지하리라. 이건 단지 침묵이 아닌 죄악이야. 눈을 떠라, 침묵을 깨라. 진실은 피로 쓰여진다. 자유는 싸워야만 얻는 이름. 깨어나라 시민이여. 엔딩 후야. 정치에 무관심한 자여, 이제 선택의 때가 왔다. 가장 처열한 자가 너를 부를 때 그 이름은 네가 허락한 것이다.
다음은 나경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추미애 위원장님, 회의 진행 좀 똑바로 하십시오. 왜 박지원 의원하고 최혁진 의원은 1분씩 더 주시고 신동욱 의원은 안 주십니까? 그러니까 회의 방해하지 마세요. 자, 그다음에 박지원 의원 사과시키십시오.
그 말씀 하실 시간에 질의하시면 됩니다.
어디다 대고 면책특권 뒤에서 방해하지 마세요. 이게 국회법 위반입니다.
그렇게 하면 1분을 못 쓰시는 겁니다.
추미애 위원장님, 직권남용에다가 국회법 위반 수시로 하고 계시는데요. 이러니까 국회가 엉망인 겁니다. 박지원 의원도 사과하세요. 박지원 의원 사과하세요. 어디다 면책특권 뒤에 숨어서 거짓말하시고 마음대로 허위사실을 말합니까? 그렇게 거짓말하십니까? 뭐가 사실입니까? 당장 고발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싸우실 거예요? 질의하실 거예요?
질의할 겁니다. 위원장님 이렇게 끼어드는 것도, 위원장 이렇게 하시는 것도 바로 직권남용이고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계속 싸우시면 발언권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자, 나라가 완전히 이거 뭡니까? <clears throat> 대통령은 앉아서 본인 죄 지우느냐고 바쁩니까? 항소 포기시키더니 대장동 사건은, 대북 송금 사건은 뭐 검찰을 갖다 징계하라. 이거 대통령이야? 이런 일 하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정성호 장관? 이런 대통령, 역대 대통령 이런 대통령 있었냐고요?
뭐 어떤 특정 사건에 관련해서도 과거 여러 대통령께서 엄정한 수사라든가 조치를 지시한 적은 많이 있습니다.
아니, 검찰, 퇴정명, 검찰을 갖다가 감찰해라.
네.
이런 거 하는 거 보셨습니까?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범죄자 대통령 되니까 이 모양 아닙니까?
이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정성호 장관, 항소 포기 문제도 검찰이 제대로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하라 그런다고 또 이제 낼름합니까? 저는 나라가 완전히 이거는 베네수엘라가 아니라 요새 재매주엘라가 유행어랍니다. 이재명 대통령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법원행정처장님, 지금 법원행정처 뭐 사법민주화 하는데 이거 인민재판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저희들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제가 질문한 다음에 마지막 답변하세요.
예.
그 다음 또 뭐를 한다고요? 법원행정처를 폐지한다고요? 이거 뭐 하겠다는 겁니까 결국? 조희대 대법원장 완전히 식물 대법원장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사법부 독립은 어디 온데간데 없는 거 아닙니까? 외부 인사가 법원 인사를 평가하고 법관의 인사를 한다? 이거 변호사 단체에서 변호사가 들어와서 심판을 본인이 고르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겁니까? 근데 법원은 왜 조용합니까? 판사들은 왜 조용합니까? 가만히 있으면 지켜줍니까?
저는 나라가 이 대한민국 언제 이렇게 됐습니까? 아니 어떻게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대법관을 한꺼번에 증원하겠다. 그리고 법원행정처를 폐지하겠다. 그리고 법관에 의해서 좌지우지하겠다 하는데 이렇게 조용합니까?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법무부 장관도 그 자리에 계시면 사실대로 말씀하십시오. 정치인 출신이라고 대통령 그렇게 무조건 옹호하고 항소 포기라는 거 9월 30일부터 빌드업한 거 아닙니까?
뭐 그렇지 않습니다. 뭐 저도 가능한 한 예, 네.
우기시지 마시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대통령 재판을 빨리 재개하는 것이 오히려 사법 정의를 실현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검찰 존중하려고 노력하고 제대로 하려고 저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 하나 죄 지으려고 이렇게까지 나라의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있는데 검찰 망가뜨리고 이제 법원 망가뜨리고 그 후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 피해 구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법원 행정처장님, 자, 이 법원 행정처 폐지하는 법률안이 통과되면 어떤 조치하시겠습니까?
예.
법원에서.
저희들은 통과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말씀하신 바와 같이 사법부 독립, 삼권 분립이 제대로 정립돼야만 그것이 헌법을 갖춘 나라라고 1789년 프랑스 인권선언에서도 선언한 것처럼 저희들은 이제 사법부의 본질이 재판뿐 아니라 인사권을 핵심으로 하는 사법행정에 있어서 사법이 자율성을 가지는 것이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사법행정권이 그 통째로 이제 그 외부의 권력기관에서 다수 개입하는 이런 형태로 되어서는 사법부 독립을 우리가 내세울 수 없기 때문에 예.
정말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지만요. 이 정부가 하는 일 마음대로 합니다. 이 국회에서 하는 일 민주당 마음대로입니다. 지금 보셨잖아요. 추미애 위원장 얼마나 마음대로. 그건 그냥 빙산의 일각입니다. 저는 사법부까지 이제 망가지고 나면 대한민국은 헌법에 규정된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말할 수 없을 거라고.
예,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제 8월 15일 날 국민 임명식 때 그때 제가 참석했을 때 80인 국민대표 중에 1인이 삼권 분립이 존중되는 나라가 되기를 바란다라고 대통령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뭐 앞뒤 상황은 저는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지만 삼권 분립과 사법부 독립이 존중되어야 된다라고 또 분명히 말씀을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국민을 위한, 즉 저비용 고효율에 또 국민 기본권이 보장되는 그런 방향으로 개혁이 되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저희들도 나름대로 의견을 열심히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Oh yeah. Yeah. 새벽에 울리는 방송, 우린 모두 평등해. 근데 왜 언덕 위 돼지들만 배가 불러 있는데? 헛간 뒤 곡식자루 숫자 늘어나는데 일꾼들의 주머니엔 바람만 춤추고 있네. 양떼들은 외친다. 그게 맞다고 배웠어. 비판의 눈은 꺼지고 구호만 켜졌어. 진실은 위험해라며 막아선 그들 웃기지마. 빛은 막아도 끝내 새어나오지. Turn the light on. 뉴스발전소. 어둠을 찢어라. 거짓을 태워라. Turn the light on. 뉴스발전소. 숨긴 농장의 민낯을 까발려라. 평등이란 말을 방패처럼 들고 뒤에선 특권을 금괴처럼 쌓는 놈들. 하지만 카메라 앞에서 무너진다. NBS 렌즈가 그들을 조준한다. 바람개비 돌아간다. 근데 바람은 안 분다. 돌아가는 건 약속이 아니라 그들의 주둥아리뿐이다. 모두를 위해 인내하라는 말이 왜 항상 힘없는 자들에게만 향하냐. 마른 기력이 빠지고 손은 쓰러지는데 언덕 위 돼지들은 샴페인 부딪히네. 헛간 규칙 판세 문구가 보이네. 모든 동물은 평등하지만 우리는 더 특별해. Turn the light on. 뉴스발전소. 거짓을 태워 불꽃으로 가른다. Turn the light on. NBS 어둠의 농장을 다시 써내려간다. 가린다면 더 크게 외친다. 막는다면 더 멀리 퍼진다. 진실은 결국 이긴다. 뉴스발전소가 농장을 깨운다. Yeah, 이제 깨어나야 한다. 언덕 위 명령이 더는 힘을 못 쓸 때 농장은 달라질 거야. 뉴스발전소의 불빛이 켜지는 순간 진실은 검열을 뛰어넘어 농장이 자유를 찾는다. 진실은 검열을 뛰어넘어 농장이 자유를 찾는다. Turn the light on. 뉴스발전소. 어둠을 찢어라. 거짓을 태워라. Turn the light on. 뉴스발전소. 숨긴 농장의 민낯을 까발려라. Turn the light on. 뉴스발전소. 거짓을 태워 불꽃으로 가른다. Turn the light on. NBS 어둠의 농장을 다시 써내려간다. Yeah. Oh. Ah. Hey. Hey. 어둠의 농장을 다시 써내려간다.